팔월 이십오일 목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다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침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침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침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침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늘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저희의 삶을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위험하고 악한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믿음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갑니다. 그리고 어, 이런 상황들을 지켜보고 있던 요한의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이 일로 인해서 침례 요한에게 얘기합니다. 지금 침례 요한 선생님보다 그 예수, 침례 요한 당신이 선생님이 증언했던 그 사람, 그 사람에게 사람들이 더 많이 갑니다 라고 시기 질투에 섞인 그런 마음으로 침례 요한한테 이야기할 때 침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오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이는 너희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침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메시아가 아니다. 나는 오로지 그 메시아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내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얘기할 사람들이 너희가 아니냐라고 얘기합니다. 침례 요한은 자신은 메시아가 아니오 오로지 메시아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이다 라고 자신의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근데 이렇게 침례 요한의 이런 말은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에도 보면은 산헤드린 공회에서 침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서 너가 도대체 누구길래 누구길래 이렇게 온 백성을 회개케 하는 이런 침례를 행하느냐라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들이 궁금해서 질문했을 때 요한복음 일 장 이십 절에서 침례 요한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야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침례 요한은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이 혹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리스도, 메시아가 아니야? 라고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갖고 있고 또 일부는 어, 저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메시아인가 보다 라고 믿는 사람들도 상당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랬기 때문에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람을 보내서 침례 요한에게 너는 누구냐라고 물었는데 침례 요한은 그 당시에 당, 그 상황 속에서 분명하게 밝혔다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밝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침례 요한은 지금도 이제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자신에게 말할 때 분명하게 말한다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나는 단지 그 메시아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일 뿐이다 라고 침례 요한은 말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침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 말씀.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신랑으로 비유하고 자신은 그 신랑의 친구된 입장으로 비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은 주인공이 아니고 신랑이 아니고 신랑의 친구인데 그 신랑이 이제 결혼하는 그 일로 인해서 난 너무 기쁘다 라고 침례요한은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신랑의 기쁨으로 인해서 자신은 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침례요한은 아주 놀라운 고백을 하는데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메시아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역은 점점 더, 더 흥하여야 하겠고 이제 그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나의 사역은 이제 쇠하여야 하리라. 나는 내 할 일을 다했다 라고 침례요한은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예요. 그리고 지금 침례 요한은 스스로 인정받기를 원해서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침례 요한이 야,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네? 메시아 아니야? 라고 침례 요한에 대해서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하는데 침례 요한은 스스로 나는 아니다. 나는 그 메시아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일 뿐이고 나는 이제 쇠하여야 하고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사역은 더욱더 흥해야 된다라고 침례 요한은 고백하더라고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침례 요한, 그 침례 요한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 대단한 믿음의 그 침례 요한을 볼 수 있어요. 참 대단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침례 요한은 엄청난 믿음의 그런 소유자인데, 그런데 이렇게 침례 요한이 이렇게 대단한 믿음의 사람인데 이렇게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고백했던 그 침례 요한, 침례 요한이 이제 후에 침례 요한이 그 당시 왕이었던 헤롯 왕, 헤롯 왕이 그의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옳지 않다라고 헤롯 왕에게 얘기함으로 인해서 헤롯 왕의 미움을 사서 감옥에 갇혀요. 그래서 침례 요한이 한동안 감옥에서 어, 있게 되는데, 그러다가 결국은 헤롯 왕에 의해서 침례 요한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침례 요한이 감옥에 있는 상태에서 침례 요한이 한참 열심히 사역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에게 자신의 제자들을 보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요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고 질문합니다. 침례 요한이 감옥에서 갇혀 있으면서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묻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오실 그이, 오실 그이가 의미하는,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구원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선지자로 오신 메시아, 제사장으로 오신 메시아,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 그렇게 메시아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셨기 때문에 로마의 압제 속에 있었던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더 간절히 그 메시아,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고 간절히 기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이 말씀에서 오실 그이라는 이 표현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한 또 다른 표현인 거예요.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라고 지금 침례 요한이 묻는 것은 당신이 메시아이십니까? 당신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가 맞습니까? 라고 침례 요한이 지금 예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침례 요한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침례 요한, 그 메시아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왔고, 그래서 그 메시아에 대해서 증언했던 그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한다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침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침례를 베푸는 것을 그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라고 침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했습니다. 침례를 베풀 때 성령님이 내려오는 걸 보면 그 사람이 바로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분이시다, 메시아이시다, 하나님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나도 몰랐는데 하나님이 알려주셨고 예수님이 침례를 받을 때 성령님이 내려오심을 보고 아, 이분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이시구나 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침례 요한은 본인이 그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다라고 사람들한테 증언했던 사람입니다.
본인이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구원자이시다라고 증언했던 그 침례 요한이 이제 시간이 지나서 감옥에 갇혀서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당신이 메시아가 아니라면 우리가 메시아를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지금 예수님께 질문하더라는 거예요. 침례 요한이 자신의 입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증언했는데 왜 지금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질문하는 걸까? 왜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의심하고 있는 것일까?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해보면 지금 성경에는 침례 요한이 왜 예수님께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라고 질문하는지 그 정확한 이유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의 말씀들을 묵상해 볼 때 많은 성경학자들은 지금 침례 요한이 그렇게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의심하는 이런 상황에 빠진 이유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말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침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침례 요한이 열심히 사역했는데도 불구하고 감옥에 갇혀 있고, 그렇게 자신이 증언했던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갖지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침례 요한은 외로운 겁니다. 쓸쓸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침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인가? 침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처럼 강력한 능력으로 악한 자를 심판하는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는데 어, 예수님은 강력한 능력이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은데 악한 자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불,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사랑하는 그런 사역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도대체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나? 라고 의심하는 겁니다. 침례 요한이 생각할 때는 침례 요한이 자신의 삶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전혀 자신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 그 예수님, 그리고 또한 자신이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사역을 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 그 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진짜 메시아가 맞나? 라고 침례 요한이 의심하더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그렇게 선포했던 그 믿음의 사람 침례 요한, 그 침례 요한도 자신의 삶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고통 속에 있으니까, 그리고 자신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사역, 예수님의 사역과는, 메시아의 사역과는 다른 사역을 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이 메시아심을 의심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그 대단한 믿음의 사람 침례 요한, 그 침례 요한도 결국은 연약한 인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침례 요한도 연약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예수님은 그렇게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침례 요한, 그 침례 요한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신가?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라고 칭찬합니다. 침례 요한은 분명히 연약함으로 예수님이 메시아냐고 질문하는데 그 침례 요한의 제자들을 보낸 다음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예수님은 그 침례 요한을 칭찬하시더라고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연약한 침례 요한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렇게 연약한 침례 요한을 또한 칭찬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예요. 대단한 믿음의 사람 침례 요한일지라도 자신의 삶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신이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사역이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때로는 의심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는 그런 인간의 연약함, 그 연약함을 예수님은 아시기에 그런 침례 요한을 동정하신다는 거예요. 연약함을 인정해 주시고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이 땅을 살아갈 때 때로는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염려하고 슬퍼하고 고민하고 두려워하고 절망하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침례 요한의 연약함을 동정하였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함께 아파해 주시고 또한 우리를 그 연약함으로 인한 고통에서 구해주시는 우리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우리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연약한 침례 요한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은 또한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고 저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연약함으로 인한 그 고통에서 저희를 구해주시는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우리 예수님이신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